초록핑 옥상 올라오는 걸 봐야 된다. 저기 올라오면 우리 보이거든?
<laughs> 새끼 안 덤비네 이제.
초록핑? 초록핑 원 나중에 안 걸리긴 하는데.
뭐야?
이렇게 한번 쏴봤어. 어떻게 날아가나.
가스 접근 중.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.
야, 우리 밑에 상점에서 살렸다.
무기상이다. 필요한 거 있으면 사.
어, 그러네.
저거 낙하산 잡을 준비? 이쪽으로 올 거 아니야.
조심해. 적이 강화한다.
막 낙하산 내렸잖아.
그래? 아, 못 봤어.
말 좀 해주지. 씨.
아 근데 순식간에 지나가서 너네 못 쐈어 어차피. 나도 뭐 제대로 못 맞췄어.
여기 위에 아직도 주황핑이 있다.
저기로 들어간다.
어디까지 날아갔어 RPG. 씨.
낙하 개심하네.
이제 아깝지 않냐?
야, 발소리 난다. 내 앞에. 건물 밑에 있어.
우리 바로 밑에 있는 것 같은데?
홍민이가 그쪽.
어, 있어 있어. 찍힌다.
내 쪽 사운드.
들어왔다.
나 빼고 갈게 계속.
<laughs> 주황빛 새끼 헤드 계속 내밀다가 갑바 다 날리네 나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한 이쪽쯤 밑에 갔어.
이쪽으로 간다.
이 건물에 들어왔어.
확인.
응.
고스트에.
간다. 저쪽 끝이다.
가스 접근 중.
야, 사다리 또 있나 확인해봐.
이쪽으로 간다.
사다리?
내가 이쪽 보고 있는데 사다리 두 개거든 지금? 초록이랑 하나
내가 보고 있는 거야 여기.
이쪽으로 간다.
더 있을 것 같은데.
이쪽엔 없고. 아, 야, 여기 있다. 여기 사다리. 주황핑.
이쪽으로 간다.
어, 그쪽 봐줘 봐줘.
아, 근데 여긴 여기 어려운데.
그냥 구석에 기역자로 엎드려서 보면 돼.
<laughs>
홍이 재미 보고 있는 것 같은데?
저 새끼 갑바 맞나?
그러면 어디 쏘는 거야?
여기 주황핑에 2명 1층에.
이동한다.
애무 존나 하는데 홍민이?
아, 저 새끼 갑바 대가리 계속 맞추는데 계속 채우고 계속 내밀어.
네, 찍어봐.
내 밑에 사운드.
어?
상공의
핑을 찍어봐.
이쪽 사운드.
적 무인 정찰기.
여기 파란핑.
이쪽으로 간다. 저기로 들어간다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철아야, 네가, 아니, 홍민아, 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도와줘야 돼.
상공의 적.
내 쪽 나왔다. 하나 백업해줘.
야, 홍민아, 홍민아 뭐해?
백업해줘. 뭐해? 아, 뭐해?
백업 안 해, 왜?
에헤이.
아니 올라왔다고 내가.
올라왔어? 아니, 도움이 뭐해?
아니, 사운드 난다고 내가 계속.
쐈잖아.
살아남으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지.
아, 스나있어. 아. 올라온 거 잡았냐?
올 때까지
어, 다 잡았어.
한 명이었어.
하나는 내가 컷했고 하나.
아, 저렇게 밀고 들어오면 확실히 찍힐 수밖에 없어. 붙을 수도 없어, 스나 때문에 지금.
아니, 계단 올라올 때 그 쿨 때 그냥 쏘면 되는데.
아!
이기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.
아, 진짜 도움, 씨, 뭐하냐?
하지만 지면 모든 게 끝이다.
이거 봐, 스나 있어서 못 붙는다니까?
네 차례다.
아, 잡아한다, 그냥?
지옥을 선사해줘라.
아, 잡아, 아껴.
엎드려야 돼, 엎드려야 돼, 스나 있어.
알아.
아이씨, 갑바 없는데.
그만 깝치시라고.
최선을 다했다. 이제 복귀하라.
아직 끝나지 않았다. 팀원이 돈을 내고 자네를 재배치할 수 있다.
아, 이거를 이렇게 죽는다고?
아니, 올라오는 걸 근데
네, 올라오는 건 잡았어야죠.
잡아야지 솔직히.
아니, 잡았잖아, 하나.
<laughs> 아니
다 잡아야죠.
아니, 두 마리라서.
네 명이어도 잡아야 돼 그건.
어떻게 잡아요? 막 뛰어들어오는데.
사다리 타고 씨 올라오는데
아니, 그거를 정면에서 보면은 잡는데 기역자로 보고 있잖아. 나 당연히 그래서 백업 계속 콜했는데.
사다리 하나씩 호민이가 갔어야 돼. 사다리.
누가 멀어서.
성민이가 가는 게 맞지. 우린 사다리 보고 있는데.
총 쏴서 잡았잖아, 그래서.
그래. 계속 그 옥상에 그 정신 팔려 있을 때부터 알아봤어.
아이씨, 갑바도 없고 총알도 없고.
이렇게 될 줄.
뭐가.
갑바 내 거 먹어.
예.
나 많아.
예.
아이, 스나가 쏘고 있어. 못 간다니까.
호민이 바보 같은 웃음 흘리면서 애무하고 있을 때 우리 팀 죽었죠?
계속 콜했죠? 사운드 난다고?
그래, 아니, 그래서 잡았잖아. 그리고 이건 사다리는 솔직히 다 잡아야지, 이걸 무슨.
레네트였으면 잡았지.
아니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에임 바꾸기가 존나 어려워.
그걸 왜 엎드려요?
그건 너가 실수한 거요.
아니, 안 엎드리면 스나의 대가리 터지는데 어떻게 안 엎드려요? 이따 영상 보세요.
그러니까 거기서 째고 있으면 안 돼. 다른 쪽에서 째고 있어.
아니, 짤 데가 없어요. 너가 계속 스나 시비 걸어가지고.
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어도 되겠네, 여기서.
아니, 그 계단이 아니잖아.
너 여기서도 니 시체예요, 이거.
여기 소구경탄.
뭐야?
지금 나 니 시체에서 먹고 왔잖아, 뭔 소리야.
어이구, 정밀, 정밀. 안돼, 정밀, 안돼.
뭐야 뭐야?
제발.
거기서 계단을 어떻게 봐?
씨발.
안돼, 정밀.
나 방금 쳐다봤잖아, 계단 못 봤어?
아니,
뭐해 자꾸 그거 얘들아.
건너편 스나가 쪼는데 어떻게 봐?
아 이럴 거 같아가지고 옥상 씨발 가기 싫었던 거야.
뭔 소리 하는 거야?
옥상만 가면 이지랄이야.
그 스나가 있는데 어떻게 계단을 봐?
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그냥 올라왔어. 딸피.
끝.
아 미친 새끼 이거. 씨.
아, 정밀 떨어지냐 하필. 아, 빡치네.
하필 왜 쪼냐?
깜짝 놀랐네. 아 하나 더 왔다.
야, 앞에, 앞에, 앞에!
앞에 스나 올라왔다.
알았어, 간다.
집어 던져.
정밀 공습 중. 뭐야? 어디야 이거?
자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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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부.
현재 25명 남았다.
어.
어디도 있네.
지도 확인해.
어디야 홍민아? 어.
그 삼각형 위에 온다.
우리 어디, 얘네 언제 왔냐?
됐어.
영화의 쪽 왔겠지.
삼각형.
아니, 아까 철현이 시체 쪽 그쪽 계단으로 온 것 같아.
어우, 너 안 넘어갔어.
<laughs> 어.
다행이야.
세탄.
아 씨발.
아니야, 아니야. 왔다, 앞에, 앞에. 영화 왼쪽.
하나 왔잖아, 왔잖아.
왼쪽 있잖아. 어. 자, 있다.
다른 팀이다, 다른 팀이다. <laughs> 쟤는 모르나 본데?
몰라, 몰라, 몰라.
왔어, 영원아 왔어.
아니야, 잠깐 씨발.
아.
아, 총 안 나가는 거 존나 짜증난다 씨.
이거 MP7이었어야 되는데 이거.
아.